Mong.
찍히고 있나 모르겠다.
아, 근데 안녕. 엄마 아니 <laughs> 몽이야, 오랜만이야. <laughs> 안녕. <laughs> 손소독제? 아니, 아, 요거 앞에 요거?
그거 말고.
이거? 왜 뭐야, 집에서 아, 타임.
뭐 하는 거야?
아, 잠깐만. 아니, 이거 형 손소독제야. 일로와. 깜짝이야. 일로와. 너는 또 왜 바닥에 내려왔어? 아니, 가만히 있지를 못해. 일로와. 아니, 왔으면 좀 반겨줘. 아니, 반겨 나를. 왜 저러는 거야? 일로와. 이리 좀 올래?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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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치겠다. 아니, 일로. 나 너 좀 쓰다듬어 보면 안 되냐? 아니, 오자마자 놀아달래. 오자마자. 오자마자 놀아달래. 오자마자. 오자마자 놀아달래. 몽이야, 일로와. 이리와. 어, 웬일이야? 이제 쑥쑥 혼자 잘 올라와. 아니, <laughs> 저기요. 동생분? 아니, 그거는 내가 편집으로 자르면 되는 건데 왜 너가 <laughs> 그렇게 숨어? 이리 와. 아, 좀. 아니, 야, 좀 쓰다듬자. 아니, 야! 아, 미치겠다. 아니, 좀. 몽이야? 이리 올래?
Nope.
이리 올래?
Nope.
아, 오랜만에 봤는데 이리 올래? <laughs> 몽이야, 화장실 가 이제? 진짜로? 이게 끝이야? 몽이야? 이리 좀 올래? 아니, 엄마가 자꾸 이상하게 행동하니까.
맛있는 거 아니야, 이 똥구멍아.